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기계공학 관련 전공에 대해 분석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기계공학 관련 전공은 전화기로 정통이 취업 깡패 전공으로 불리곤 했으나 최근 아이티 소프트웨어가 득세하는 분위기 속에서 전화기 중 기계공학을 컴퓨터 및 소프트웨어 전공으로 바꾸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는 등 이전만큼의 기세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특히 대표적으로 로보틱스를 지망하는 학생들에게 기계공학 관련 전공은 꾸준히 인기가 있으며 물리, 수학에 능한 학생들이 많이 진학하는 전공이기도 한 만큼 기계공학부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들께서는 오늘 이 콘텐츠를 통해 기계공학 관련 전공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기계공학 관련 키워드인 기계와 메카트로닉스를 포함한 주요 대학 전공들의 모음입니다. 기계공학 관련 전공하면 대표적으로 기계공학부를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기계공학 관련 전공들이 보편적으로 기계의 부품 및 시스템을 설계하기 때문에 홍익대학교 서울캠퍼스 기계시스템공학과처럼 시스템이 들어간 전공들도 있으며 또한 정보기술이 발전에 따라 정보기술과의 융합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립대학교 기계정보공학과처럼 정보가 들어간 전공들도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기계로봇에너지공학과나 이화여자대학교 휴먼기계바이오공학과처럼 기계공학에 다른 키워드가 섞인 전공들의 경우 기계공학적 지식을 베이스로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 중 로봇 및 에너지, 바이오로봇 및 생체역학 등 학과명에 들어가 있는 분야에 대한 지식을 보다 심층적으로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의 경우 여전히 전화기에 해당하는 과로서 학생들에게 인지도도 높고 꾸준히 기계공학 전공을 지망하는 학생들이 있기는 하지만 콘텐츠의 초입에서 말씀해드렸듯 이전보다는 기세가 누그러져서 공과대학 입결 중 상위권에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는 합니다. 중앙대학교 학생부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경우 기계공학부의 입결이 공과대학 및 자연과학대학 전공 개방 모집 단위들, 즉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들보다 낮게 잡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를 기준으로 가장 입결이 높은 모집 단위는 역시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였으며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에서 합격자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이육 등급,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삼일 등급에 해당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려대학교 기계공학부 학생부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교과 추천형 전형이 각각 합격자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사오 등급, 일 점 오오 등급, 그리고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 일 점 사구 등급, 일 점 오육 등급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보통 이 팀장이 주요 학과 분석 콘텐츠를 진행할 때 이천이십오 학년도 기계공학 관련 전공이 설치된 대학 및 전형들을 살펴본 이후에는 기계공학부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비교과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곤 했는데, 석 소장님께서 기존의 기계공학과에서 어떤 학문을 배우며 비교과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자세히 다루어 주신 콘텐츠가 있으니 해당 콘텐츠로 설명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해당 콘텐츠는 기계공학 전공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들이시라면 반드시 참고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해당 Contents를 읽으셨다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 기계공학이란 기계 장비 및 시스템을 설계 분석하는 학문 분야로서 기계를 직접 다루는 것을 배우는 것과는 거리가 먼 편입니다. 전문대학이나 비교적 하위권에 해당하는 대학들의 경우 기계를 직접 다루는 실무 역량을 기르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기도 하지만 상위권 대학으로 올라올수록 기계 시스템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 원리를 파고드는 쪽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계공학과 지망 학생들 중 상당수가 어렸을 때 작은 스케일로는 작은 게임기, 크게는 가전제품까지 뜯어본 경험이 있을 정도로 기계를 이리저리 만져보는 것에 흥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간혹 이렇게 실제로 기계를 만져보는 실습을 많이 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말씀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도 기계의 장비 시스템에 대한 기본적인 흥미가 있으면 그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및 전체적인 기계의 구조 등에 대해 이해하기 더 수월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기계공학부의 경우 대부분 일, 이 학년 때는 사 대 역학에 해당하는 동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재료역학을 배우고 삼, 사 학년 때 최적에너지 시스템 설계, 마이크로 기계 시스템 등등 이러한 기계공학적 지식을 실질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우선 기계공학 전공자 중에서도 사 대 역학을 제대로 아는 이들이 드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 대 역학은 상당히 어려운 학문입니다. 그런데 이 년 만에 공학적 기초를 쌓고 사 대 역학을 모두 배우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학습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전공 공부에 상당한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 팀장이 학부 시절에 기계공학과 학생들을 관찰했을 때나 메이저 리서치 솔루션을 진행했던 기계공학과 진학 학생들, 여러 디렉터님들의 의견을 종합해 보았을 때 과제 시험에 치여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해드렸다시피 삼, 사 학년 때부터 트랙이 나뉘는 등 본격적으로 기계공학이 응용 연구 분야에 대해 배우기 때문에 사실 사 대 역학만 공부하기도 버겁겠지만 삼 학년에 올라가기 전까지 어떤 파트를 집중적으로 이수할지 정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즉 여러분이 사회에 진출해서 어떤 일을 할지와 관련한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뜻으로 삼, 사 학년 때 그저 괜찮아 보이는 전공이나 소위 꿀강이라 불리는 학점 취득이 쉬운 과목만 별 생각 없이 이수한다면 학부 졸업 이후의 방향성에 큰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삼, 사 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을 미리 살펴보시고 어떤 쪽으로 진출하고 싶은지 방향을 잡은 뒤 그쪽 과목을 중점적으로 이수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다만 학부 수준에서 특화 분야를 정했다고 한들 실제 설계 쪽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학부에서의 지식 및 학업으로는 부족함을 느껴 대학원에 진학하여서 석박사 과정을 밟는 경우가 절대 다수인 것이 현실이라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기계공학과의 트랙이나 진출 분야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사실 원래 전통적으로 기계공학부 졸업생들은 제조업, 중공업, 내연기관, 자동차 분야 쪽으로 많이 진출했고 이전에는 해당 분야가 우리나라의 성장 동력이 되어왔기에 취업 시장에서 큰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제조업, 중공업보다는 첨단 기술을 연구하는 것에 더 집중하고 있으며 내연기관 자동차보다는 전기자동차, 하이브리드 자동차 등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기계공학 전공생들이 설 자리라거나 취업 시장의 문이 이전보다 좁아진 것은 맞습니다. 물론 자동차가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바뀐다고 한들 차체를 설계해야 하고 스마트 팩토리나 원자력 발전소에서 활용되는 로봇, 인간이 보행 등 활동을 돕는 재활 로봇 등 로보틱스에서 고도화된 프로그래밍이나 전기전자 기술이 중요한 것도 맞지만 근본적으로 이러한 소프트웨어들을 실현할 하드웨어가 받쳐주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가 줄어들었다고 해도 언제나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맞는데 기술이 점차 전통적인 기계공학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렵게 발전하는 추세에 대응하여 최근에는 역학을 베이스로 인공지능이나 전자공학 등 다른 학문을 융합하려는 시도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계공학부 자체의 커리큘럼 및 학습 분량도 어마어마한지라 복수 전공은 현실적으로 거의 하기 어렵다만 전기전자공학이나 바이오, 에이아이 분야를 부전공 등으로 선택하여 자신만의 무기를 만들어 가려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 등장한 것이 이 팀장이 앞서 키워드로도 정리한 메카트로닉스인데, 메카트로닉스란 기계공학을 의미하는 mechanics와 전자전기공학을 의미하는 electronics를 합친 단어로 기계공학, 전자전기공학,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 등까지 융합하여 지능형 기계 시스템을 설계하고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메카트로닉스 공학과라고 해도 사실 기계공학 전공과 특히 학부 수준에서는 거의 똑같다고 취급되기는 합니다. 최근 기계공학부 자체에서도 전자전기 분야 등을 융합한 지식을 학생들이 쌓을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구상하기도 하고, 애초에 학부 수준에서는 기계공학과 더 가까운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기계공학 베이스를 가지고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로봇공학, 미래 모빌리티, 스마트 제조기술, 친환경 에너지 및 에너지 효율, 진단, 치료를 돕는 의료기기 개발과 관련한 바이오 메디컬 공학 등 상당히 다양합니다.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의 경우 다섯 가지의 트랙을 운영하고 있어서 삼, 사학년 때 어떤 진로 분야로 좁힐 수 있을지 결정하는 것이 비교적 명확한데, 이런 식으로 트랙 제도를 운영하는 기계공학 전공이 아니더라도 학과에서 운영하는 연구실, 학과 소속 교수님들의 연구실들을 찾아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연구실을 찾아보며 기계공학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들이 고등학생 단계에서부터 어떤 분야로 진출하고 싶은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고민해 볼 수 있고, 반대로 진로가 뚜렷한 학생, 예를 들어 진단을 보조하는 의료기기 개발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특정 기계공학부에 진학했는데 해당 기계공학부에서는 바이오 관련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은 경우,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더욱 이 학생이 우리 학과에 제대로 알고 지원한 것이 맞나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천대학교나 경상국립대학교처럼 기계공학부 내 세부 전공이 많이 존재하는 경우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면 더더욱 세부 전공들 간 차이점에 대해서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기계공학 관련 전공을 지망하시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